에스파, 미 토크쇼 출격, 지엠에이부터 허드슨쇼까지. 디스패치는 유하늘 기자, 에스파가 미국 대표 토크쇼에 참여한다. 해외 팬들에게 신곡 무대를 선보인다. 에스파는 오는 십삼 일 미국 에이비씨 대표 모닝쇼 굿모닝 아메리카, 지엠에이에 출연한다. 이후 폭스티비 토크쇼 제니퍼 허드슨 쇼 녹화에도 참여한다. 에스파가 굿모닝 아메리카에 출연하는 것은 이번이 삼 번째다. 지난 이천이십삼 년 이들의 Better Things 무대가 타임스퀘어 대형 전광판에 송출된 바 있다. 제니퍼 허드슨 쇼는 글로벌 아티스트 제니퍼 허드슨이 진행하는 프로그램이다. 에스파는 해당 방송에서 신곡 무대와 토크를 펼칠 예정이다. 에스파는 지난 오 일 여섯 번째 미니 앨범 Rich Man, Rich Man을 발매했다. 선주문만으로 백십일만 장의 판매고를 기록했다. 칠 연속 밀리언셀러를 달성했다. 각종 차트에서도 선전했다. 아이튠즈 톱 앨범 차트 전 세계 열네 개 지역 일 위를 기록했다. 중국 큐큐뮤직 전체 및 이피 디지털 앨범 판매 차트 정상에 올랐다. 이뿐 아니다. 중국 플래티넘 인증, 판매액 백만 위안 초과를 획득했다. 쿠고우뮤직 디지털 앨범 판매 차트 일 위, 일본 에이더블유에이 실시간 급상승 일 위를 찍었다. 해외 매체 역시 호평했다. 영국 일간지 더 타임즈는 에스파는 이미 무적 같은 존재다. 그들에게 그 어떤 장르적 조치도 필요하지 않다고 칭찬했다. 한편 에스파는 다음 달 사에서 오 일 후쿠오카를 시작으로 세 번째 월드투어 Axis Line을 펼친다. 도쿄, 아이치, 방콕, 오사카 등을 찾는다.